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Nice. sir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 i 4 has located more. 치히냐 왜지? 아, 일단 A로 들어간다. 들어갔어요. 어. 여기 있어. 나이스. 뭐 어, 지하에 하나 있는. 아, 씨발. 뭐야? 오 뭐야? <목소리> 뭐야? 야 여기서 떨어진다고 피가. 아이고. 아 뭐야. <목소리> <끝 kaz Lycic> 나이스 나이스 <ım Laser> <끝 kazmus> 정 병-신 거기 있어? 거기 <웃음> <웃음> 야 이거 총 존나 좋은데? AK 이0 A4 사겠다 a 스 이거 똑같은데 총 존나 네경기 빠져요 김김

너번너무 낯설어, 낯설어, 낯번어 낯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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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낯어디어 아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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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테임이 들어왔어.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들어와? 아, 왜 이렇게 어 뭐야 이거아 블리츠 있어. 나아뭐 하는 거야? 뜨듯. 세번 아. 이스 <웃음> <우와>. <웃음> 뭐야? <웃음> 뭐야? 뭐야? <laughs> <또 언제> 잡어 <laughs> 내가 <웃음> 제일 좋아하는 <웃음> <거다>. <웃음> 아 이거이지 이제... 뭐 할래요? 개 나이스~~ 블랙 나이스! 보긋 보고 있어. 잡았어! 와.. 나.. 뒤질뻔 했어.. 이거 뭐야? 아 얘.. 얘 위치 다 알아? 응! 무가 얘.. 나 바로 잡고, 아이, 오, 어. 오 시발, 오 시발. 거나 방해. 하나 죽였어. 오, 죽였어. 오. 와 시발. 나이스. 미피 빼고 잡았어. 미쳤어, 요 미쳤고요. 자, 라스트. 반피 반피 반피. 나이스. 나이. 어 뭐야? 여, 아. 나, 여, 아. 미쳤어. 아 시발, 나 떡갱 떨어졌어. 아, 상상가 나의 콜라 보입니 내가 피 빼놨어요. 어 뭐야? <목소리가> 왜 저런 무식한 짓을 하지? 오 벤디 너 깔끔하다 좌측 발.. 블랙.. 블랙.. 좌측 또 있어 <목소리가> 나이스 와 <목소리가> 하나 더 <또>. 나이스~~ 예야 <목소리가> 잘 걸리네. 아 도솔 왜 이렇게 잘 걸리지 얘네들? 어 뽑았어. 아, 여 코가... 뭐야? 어떻게 다 걸렸어? 아니 뭐야? 얘다가 걸렸네. 아 일로 들어오다가 걸렸구나. <laughs> <laughs> 2층 왔어. 어디? 나이스. 여기 캠프. 캠프다 봐줘, 여기 뜯어줘. 여기. Your identity has been compromised. 굴린다. 갑까이랑 조심해. 두름 굴린다. 야. 좋다. 들어왔. 들어왔어. 온다. 나이스.